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물리계층 보겠습니다. 물리계층은 예전에 책 나오기 그 이전 버전의 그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요. 이전에 그 동영상 참조하시고요. 이 책 기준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기출형 보면 OSI 7 layer의 물리계층 1계층에 관련된 장비는 예, 이런 거 꼭 맞춰야 되는 거죠. 예, repeater입니다. 라우터 3계층, 스위치 2계층, bridge 2계층입니다. 그래서 1계층 Repeater나 허브에 해당되고요. 2계층 bridge나 스위치에 해당되고 3계층 라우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계층은 OSI 7 layer의 제일 기본이 되는 그 physical layer라고 하죠. 영문으로요. 그래서 케이블이나 커넥터, 핀 할당, 배열 등 물리적인 사양에 관해서 정의되어 있는 계층이고요. 물리계층에서 동작하는 대표적인 장비가 이제 repeater고, repeater가 주로 거리 제약을 극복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계층 전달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비트 신호로 해서 전송 매체로 해서 전달이 되는데, 이 전송거리가 늘어나면 이렇게 파형이 이렇게 찌그러진다는 거죠. 이렇게 찌그러지기 때문에 이런 파형을 이제 복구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런 역할을 이제 물리계층에서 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물리계층은 케이블이나 커넥터 형태, 핀 할당 등 물리적인 사양에 관해서 정의되어 있는 계층이고, 물리계층에서 동작하는 대표적인 장비가 제가 repeater라고 했고, 거리 제약을 극복하는 장비죠. 그래서 UTP 케이블의 카탈로그 5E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m 정도만 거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한계를 극복해야 되는 거고요. 전송 단위, protocol data unit은 이제 비트 단위고, 주요 프로토콜 RS232C라든지 X.21 해당되고요. 주요 장비, repeater 허브 또는 네트워크 카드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계층은 OSI 7 계층 중에서 처음 1계층 physical layer에 속하는 것으로서 시스템 간의 물리적 연결을 해서 전기 신호를 변환하고 제어를 담당합니다. 그래서 물리계층은 전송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전기 신호로 바꾸고 상대 컴퓨터에게 전송하는 일뿐만 아니라 케이블의 물리적인 규격이라든지 전기적 특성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5V가 마이너스 5V가 1, 0으로 나눠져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전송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보내는 거가 되는 거죠. 컴퓨터 네트워킹 상에서 물리계층은 OSI 모델의 가장 낮은 밑에 계층에 있는 거고요. 물리계층은 두 네트워크 사이에 물리적 통신 채널을 통해서 원시 비트를 전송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신호들이 계속 깨지면은, 장시간 깨지면 이제 jitter 에러를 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적으로 점점점 그게 벌어지는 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jitter는 데이터 신호의 파형이 시간축에 흐트러지는 현상으로 주로 동작 순간에 주는 타이밍 신호의 편차로서 신호 품질을 정확하게 측정을 위해 측정하는 단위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신호가 이렇게 가면은 수신하는 신호에서도 이거를 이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요 받는 것들이 요렇게 보면 요 받는 시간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차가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예요. 요 오차를 벌어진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놓은 게 이제 jitter 신호라고 하는 거고요. 그 jitter를 측정해서 전체적으로 얼마만큼 벌어지는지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물리계층은 장치 간의 물리적 연결, 전기적, 기계적, 절차적 특성을 지정하고요. 전압 레벨, 신호 전송 속도, 케이블 유형 및 커넥터 사용 같은 전송 매체의 물리적 특성을 정의합니다. 그래서 물리 계층에서 주로 하는 거, 비트 인코딩, signaling, 전송 매체를 통한 그 통신, 그래서 twist pair 케이블이라든지 광 케이블 등에 해당되는 거고요. 전송 모드, 그래서 전이중이냐 반이중이냐 그런 것들이 해당되는 거고요. 물리적 topology에서 버스형, 링형, 스타형 이런 것들이 다 물리적인 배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리계층은 데이터가 물리적인 통신 채널을 통해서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전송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물리계층의 특성을 정의함으로써 네트워크 장치 간의 통신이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주요 물리계층 장비, repeater, 네트워크 카드, 허브, AP 등이 있고요. Repeater는 UTP 케이블의 거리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100m 이상을 전송하기 위해 쓰는 거고, 최근에 있는 repeater들이 허브라든지 스위치 등으로 다 대체됐고요. NIC은 PC나 서버 등에 있는 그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인 거죠. 그래서 요즘은 다 이게 이제 일체형으로 나오고 무선을 많이 쓰니까 못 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PC에서는 랜카드라고 별도의 그 카드를 넣어서 UTP 케이블과 연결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허브는 랜에서 통신을 위해서 전달하는 패킷을 다른 포트에 전송하기 위한 기기고, 동일 랜 내에서 통신을 위해 broadcast가 많아지면 통신이 늦을 수 있는 단점이 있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장비가 되는 거고요. 최근에는 layer 2에서 동작하는 스위치를 통해서 VLAN으로 해서 나눴습니다. 무선에서 AP는 랜카드가, 유선에서 랜카드가 AP에 해당하는 거고요. 무선에서는 이 access point를 통해서 패킷을 전파하고 변복조에서 통신하는 부분으로서 와이파이라는 용어로서 우리가 쓰는 거고요. 천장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AP가 있어서 AP가 해서 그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 등 그런 것들을 받아서 통신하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요 AP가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게 PoE 스위치로 해서 연결되는 거죠. 요 PoE 스위치에서 전력과 신호를 같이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 문제 1번 repeater가 동작하는 OSI 7 layer의 계층은 repeater 기본적으로 1계층인 거죠. 그래서 repeater 1계층, 응용계층 7계층, 네트워크 계층 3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2계층, 계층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문제 2번 물리계층 4대 특성 중 DTE와 DCE 간의 신호의 전압 레벨 상승 시간, 하강 시간, 전압 이동을 규정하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디까지가 전압 레벨이 뭐 1로 표시하고 어디까지는 전압 레벨이 마이너스 1로 표시한다. 그러니까 이게 0이냐 또는 1이냐 또는 전압 레벨을 봐서 어디까지 올라왔을 때 우리가 전압을 1로 볼 것이냐라는 건데요. 그런 것들을 여기서는 기계적, 전기적, 기능적, 절차적에서 당연히 전기적 특성이 되는 거죠.
문제 잘 읽어보면은 물리계층에서 신호의 전압 레벨 상승 시간, 하강 시간이기 때문에 전기적 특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호의 전압 레벨, 상승 시간, 하강 시간, 잡음, 이동 등이 다 전기적 특성이 되는 거고요. 예, 기계적 특성은 뭐 RJ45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기계적으로 가로 세로 몇 센치, 핀 배열은 몇 센치마다 넣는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예, 기능적 특성은 기계적 특성을 기반으로 해서 이 기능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정의하는 거고 그것에 대한 절차를 간소화하는 게 절차적 특성이 되겠습니다. 예, 3번 OSI 7 계층에서 가장 하위 레벨에 속하는 거 당연히 물리계층이죠. 전송계층 4계층, 표현계층, 프레젠테이션 계층이죠. 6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2계층이 되는 거죠. APS에서 어플리케이션 7계층, 프레젠테이션 6계층, 세션 계층 5계층, transport 계층 4계층, 네트워크 계층 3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2계층, 물리계층 1계층 기본적으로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4번 ITU-T 패킷형 단말과 교환기 사이의 접속 규격으로 물리계층 인터페이스에 해당하는 것은, 이건 X.21인데요. 자, 밑에 설명을 해놨는데 X.21 과거 규격인데 DTE와 DCE, DCE가 빠졌네요. DTE와 DCE 간의 통신의 시작이나 종료를 위한 전기적 기계적 규격을 하는 거고요. X.25는 예전에 프레임 릴레이 기반이 쓰던 거고 X.28은 PADL에서 Packet Assembly Disassembly에 대한 규격이 되겠습니다. X.29는 별도로 없고요. 그래서 정답을 X.21로 잡으셔야 됩니다. 예, 문제 6번 다음 문장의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은 무엇이나 정보통신을 수행하고자 하는 호스트 컴퓨터 및 단말기와 DCE 사이의 접속 규격으로 이들 상호 간의 전기적, 기계적, 전기적, 기능적 특성을 하는 것이다. 자, 데이터 처리 방식이냐, 데이터 전송 방식이냐, 인터페이스냐, interworking이냐 좀 헷갈리죠. 다시 잘 읽어보면은 정보통신 수행하고자 하는 호스트 및 컴퓨터 간의 DTE와 DCE 사이의 접속 규격으로서 기계적, 전기적 특성을 나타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하는데요. 인터페이스는 정보 전송에서 송신 측과 수신 측 간의 기계적 케이블이나 커넥터 형상, 전기적 특성의 인터페이스 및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를 위한 절차 등을 표시하는 부분이 되겠어 요게 이제 인터페이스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예, 6번 다음 중 OSI 7 계층에서 컴퓨터와 네트워크 종단 장치 간의 논리적, 전기적, 기계적 성질과 관련돼 있는 것, 앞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물리계층이 됩니다. 그래서 물리계층은 케이블의 커넥터 형태, 핀 할당, 물리적인 사양 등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장비가 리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참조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